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솔트워터 샌들을 가지고 왔습니다. 주변에서 많이 보셨죠? 지금 사면 좀 늦은 거 아닌가? 뒤처지는 거 아닌가 생각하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신어보고 지금 사도 늦지 않으셨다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. 네, 제가 처음에 샀던 거는 요 아이고요. 이제 5년 전에 살 때 그때는 그렇게 많은 분들이 신지는 않으셨어요. 그때 저는 에그트리라는 분 육아 일기를 보면서 엄마랑 아이가 신는 신발이 참 예쁘다 생각을 했었는데 유럽 여행 갈 기회가 있어가지고 아이랑 커플로 신고 싶어서 처음에 구매했을 때 요 tan 색깔과 아이는 요렇게 애기 거를 요렇게 구매를 했어요. 지금 요 두 모델 같은 경우는 계속 size up을 해서 신을 수 있는 모델이고 요거는 지금 4 사이즈거든요. 그때 마지막으로 신을 수 있는 사이즈여가지고 요거 정말 신기고 싶었어요. 그래서 여행 가서도 신나게 신고 원피스에도 신고 청바지에도 신고 반바지에도 신고 하면서 신나게 신었어가지고 꼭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. 솔트워터 샌들의 단점은 마감이나 이런 것들에 2만원 가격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5, 6만원대 퀄리티에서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.
음,
방수 코팅된 가죽이어가지고 바닷물에도 들어가도 금방 마르고 오래 신어서 바닥이 미끄럽기는 한데 여기 다 미끄럼 방지 고무가 되어 있는 신발이에요.
음,
그래서 아이들하고 뭐 수영장 가거나 바닷가 갑자기 들어가게 되거나 계곡 갈 때 뭐 아쿠아 슈즈나 이런 거 예쁜 거 잘 없잖아요. 그럴 때 물놀이 할 때도 엄마도 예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여름에 정말 계속 신는 것 같아요. 받쳐 입어야 할 때도 그냥 이런 것들은 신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올해 요 네이비를 신었는데 잘 신고 있어요. 노란 색깔 되게 에나멜로 예쁜 게 있는데 머스터드를 한 게 약간 우리 나이에 너무 발랄해 보이지 않을까.
음, 음, 음,
근데 사실 뭐 그건 다 편견이죠. 근데 요 머스터드 색깔도 되게 잘 어울리시더라고요.
음,
그리고 흰 색깔도 예쁘고 빨간 색깔도 예쁘고. 그리고 솔트워터 같은 경우는 얘는 오리지널 모델이에요. 다 오리지널 모델이고 클래식 모델이 있고 레트로 모델이 있어요.
음,
되게 취향에 따라서 여러 가지 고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 단점, 너무 흔해졌다. <laughs> 특히 이 tan 컬러는 진짜 흔해졌다는 거.
음,
그리고 좀 오래 신으니까 미끄러워. 비 오는 날 신거나 지난번에 산에 산책 갔다가 <laughs> 또 다 같이 솔트워터 신고 있는데 저만 계속 미끄러워가지고 다시 tan을 또 구입하고 싶은 생각도 있어요.
맞아.
장점을 말하자면 이제 입이 아프죠. 뭐 물속에서도 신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옷 입을 때 신을 수 있고. 그래서 지금 저희 신랑 같은 경우는 남자 거도 있었으면 좋겠다고. 남자 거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죠?
음,
남자들 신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이랑 같이 이렇게 커플로 size up 해가면서 아이 신발만 계속 바꾸면 되잖아요.
음.
그래서 저희 딸 같은 경우도 엄마랑 똑같은 거 신을래 하고 그날 되게 기분 좋게 유치원에 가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아이랑 같이 신을 수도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.
지인분들, 자주 만나는 분들 생일 선물이나 이럴 때 적당한 가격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세요? 5만 원에서 10만 원 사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선물하기에 딱 가격대도 괜찮고 또 맨날 맨날 신을 수 있고 또 같이 똑같은 거 신으면 또 만나서 반갑고 <laughs> 이런 게 있어서 선물용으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음, 음.
그리고 버클이 처음에는 이거를 뺐다 꼈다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발목에 잘 맞춰가지고 그냥 이렇게 발 넣었다가 빼면 되는 거라서 신고 벗기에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제 주위에는 많은 분들이 신고 다니시고 올리브 색상도 되게 예쁘더라고요.
오,
네, 저는 그리고 슬리퍼도 하나 사고 싶어요. 네이비로.
음,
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는 그래도 엄마가 신겨줄 때 기다려주는, 조금 크면 버클을 좀 힘들어 하기도 해요.
음.
그래서 이렇게 리폼해서 이렇게 찍찍이를 붙여서 사용하시기도 해요.
오, 음, 음,
구름바이에이치에 가시면은 이렇게 된 제품들을 팔아요.
음,
네, 그리고 사이즈. 저는 235를 신는데 이렇게 상자에 보면은 5W7 이렇게 돼 있어요. 지금 저는 235를 신는데도 5W7을 신거든요. 근데 235에서 240 걸쳐서 신는 분들은 발볼에 따라서 5W7을 선택하셔도 되고 6W8을 선택하셔도 되니까 요 발볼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솔트워터는 약간 신었을 때 요 스티치가 보이게 신는 게 좀 예쁘대요. 그러니까 발가락이 여기 꽉 차면은 예쁘지 않으니까 스티치가 보일 정도로 이제 신으시면 되고, 처음에 이제 구입을 하시면 여기를 앞부분을 조금 이렇게 늘려주시면 좋아요. 늘려주시면 좋아요. 그래서 사이즈가 맞으시는데 여기에 발이 다 안 들어가서 뒤꿈치가 나오게 신는 분들이 계세요. 여기를 조금 이렇게 늘려가지고 발 사이즈 잘 맞게 신으시면 돼요.
음.
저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금 이렇게 좀 안 예쁘게 돼 있잖아요.
네.
이렇게 여기가 안 예쁜 이유가 처음에 느슨하게 이거를 잡았더니 이게 신고 벗으면서 많이 늘어났어요.
음,
그래서 그 위치를 다시 잡았더니 이 밴드가 이렇게 늘어나서 이렇게 예쁘지 않으니까 처음엔 좀 타이트하지만 손으로 벗겨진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맞춘 다음에 신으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
자, 이렇게 장점 단점 말씀드렸는데 어떠세요? 다른 색깔로 또 사고 싶은 생각 있으세요?
어, 사고 싶어요.
저는 슬리퍼 사고 싶어요. 다 색깔 나름대로 다 매력이 있어가지고 빨간색 신는 친구를 보면 또 빨간색이 너무 예쁘고 또 노랑 신은 노랑 에나멜도 너무 예쁘잖아요.
노랑에는? 어.
많이 지금 신지만 좋다고 소문이 자자한 신발을 좀 흔하다고 늦게 사는 것 같다고 안 신어볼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또 휴가 시즌이 오니까 빨리 하나 사서 신나게 신으면서 여름을 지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우리 요거 신고 만나면 반갑게 인사해요. <laughs> 안녕. 다음에 뵐게요.